부흥의 그동안에 일정한 어떤 패턴이 있더라는 거예요. 거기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도 있지만 어떤 환경이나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역할들도 있다는 거예요. 부흥은 is not a miracle. 기적이 아니다. 대체로 지금까지 부흥이 기적처럼 다가오는 걸로 알았어요. 초자연적으로 그냥 일방적으로 그냥 하나님 편에서 확 와서 임하는 그런 초자연적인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물론 그걸 동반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그 기적과 다르다. 왜냐하면 부흥이나 회심은 인간의 의지와 결단을 요구한다는 거예요. 예수 믿어 회심하는 것도 그렇고 부흥이 일어나는 것도 의지적인 우리의 결단과 헌신이 없으면 잘 안 일어난다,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. 이전에도 보면 부흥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과 또 부흥에 헌신한 사람들의 노력과 결단이 그 부흥을 일으키는 기폭제가 되었던 것을 볼 때 오늘 이 땅에 부흥이 필요한 우리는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 하고 나가는 겁니다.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도 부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, 예수 믿는 사람들이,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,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돌이키는 거죠. 스스로 낮추고 겸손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준다. 그게 진짜 부흥입니다. 이 부흥이 일어나는데 두 가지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있는데, 하나는 진리의 말씀이고 또 하나는 기도예요. 근데 이 말씀은 누구한테, 이 진리는 누구한테 영향을 미치냐면 사람한테 미쳐요. 그러니까 잘 전해야죠. 이 말씀을 잘 선포해야죠. 예? 왜? 이 말씀이 직접적으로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니까. 근데 이 기도는 누구에게 영향을 미치냐면 하나님께, 하나님께 올라가는, 하나님께 영향을 미쳐요. 그래서 부흥이 일어나려면 이 말씀과 기도가 같이 돼야 되는데, 이 말씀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기도는 하나님에게 영향을 미쳐서 여기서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합심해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. 지금 이때 진짜 부흥이 필요합니다. 이 교회뿐 아니라 이 사회 전반적으로 부흥의 불길이 나타나야 됩니다. 성령의 불을 팍 붙이듯이 말해요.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 일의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